복어를 이 가격에 먹을 수 있다니 말도 안 됩니다.
복어집 중에서는 이제 가성비 대비 최고이지 않을까 자신하고 있습니다.
맵싹한 양념이 쫄깃한 복어에 잘 스며든 복어 불고기와 복어와 야채를 바삭하게 튀긴 복튀김, 복어 껍질이 새콤달콤한 복껍질 무침, 끝으로 이 지리국물까지. 야, 이 모든 걸 만 구천 원에 즐길 수 있습니다. 이곳은 황금동에 위치한 복만세.
메인 메뉴 복불고기는 한 번 볶은 뒤에 자리로 가져다 주시는데 복어를 콩나물에 싸서 먹으니까 아삭하면서도 매콤한 게 밥과 함께 먹기 너무 좋았어요. 끝으로 남은 양념에다가 볶음밥을 볶아주시는데 꾹꾹 눌러서 그런지 바삭한 식감이 기가 막혔습니다.
국내산 복어만 취급하는 데다가 가성비까지 좋아 복어 생각날 때마다 가는 집. 삼십 년 경력 장인의 맛을 소중한 사람에게 대접하고 싶다면 대구에선 이곳밖에 없겠네요. 복만세 잘 먹고 갑니다.